선거차량 운행기사님 교육자료. 선거차량 사용방법 안내. 네 번째, 음향장비 사용방법. 전광판 안쪽 제어실, 노트북 아래 있는 장비가 음향조절 장비, 믹서입니다. 음향장비는 크게 연결단자 부분과 컨트롤 부분, 앰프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위쪽 부분이 마이크 연결단자와 오디오 연결단자 부분이고, 가운데 부분이 음향 컨트롤 부분입니다. 마이크 음향 컨트롤, 오디오 음향 컨트롤, 효과 컨트롤, 마스터 음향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일 아래 앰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이크 음향 세팅 방법. 마이크 일 번 연결단자에 마이크 잭을 연결하시면 마이크 일 번 음향 레버에서 마이크 설정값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이크 이 번은 마이크 이 번 음향 레버에서 조절해주세요. 마이크 음향은 하이, 고음부 조절 레버, 로우, 저음부 조절 레버, 에프엑스 레벨, 효과 조절 레버, 마이크 볼륨 조절 레버로 구성되어 있으며 조절 레버를 포인트가 찍혀있는 방향으로 맞춰주세요. 마이크 삼 번과 사 번은 사용하지 않으므로 영으로 맞춰주세요. 노트북과 연결된 전광판 음향 조정. 라인 일 번과 라인 이 번은 컴퓨터와 연결된 오디오 잭 단자로 컴퓨터 음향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컴퓨터 음향은 라인 일 번에 오디오 잭이 연결되어 있으면 라인 일 번 레버로 음향을 조절하고, 라인 이 번에 오디오 잭이 연결되어 있다면 라인 이 번 레버로 음향 조절이 가능합니다. 라인 일 번과 라인 이 번 조절 레버 역시 포인트가 찍힌 두 시 방향으로 맞춰주세요. 라인 일 번과 라인 이 번 중 사용하지 않는 부분은 영으로 맞춰주세요. 효과음 컨트롤도 사용하지 않으므로 영으로 맞춰주세요. 전체 음향 조절. 마스터 음향 컨트롤은 전체 장비의 볼륨을 조절 가능한 레버입니다. 하이, 고음 레버, 미드, 중음 레버, 로우, 저음 레버는 포인트가 찍힌 위치에 맞춰주시고 제일 아래 빨간색 마스터 볼륨 레버로 전체 음향을 조절해주세요. 마스터 볼륨이 영이면 소리가 나오지 않으므로 주의해주세요.
마지막은 앰프입니다. 거의 최대로 설정되어 있으므로 세 시 방향 이상으로 올리지 말아주세요. 마스터 볼륨과 마찬가지로 영이면 소리가 나오지 않으므로 주의해주세요. 선거유세 차량 전문기업 비전코리아.